와, 힘 봐라. 저 정도면 그냥 대충 차도 들어가겠는데. 오케이. 와, 레전드. 우와, 씨. 우와, 진짜. 우와, 말이 안 나온다. 와.
아, 내 눈!
나갔어?
아, 내.
오케이. 야야, 아우, 야, 씨, 제발. 아, 호돈아, 제발, 제발, 정신 차리자. 아하이, 나이스. 이거지. 그렇지. 아, 이거를 아래로 줘버리냐.
Nope.
좀 대각으로 주지. 어, 나이스. 이거 딸만했어, 이거는. 위쪽으로. 밑으로, 공간으로 줘. 마무리까지. 와, 호돈 이거 밑으로 기어 내려가는 움직임 진짜 좋았다. 호돈 거기에 머물러 있었으면 솔직히 이거 크로스 성공 못 시켰는데 딱 밑으로 내려가 주면서 공간 크로스 받기 좋게끔 내려가는. 와, 진짜 이래서 호돈을 못 버리겠어. 키가 좀 작아도 지능이 너무 좋아, 얘가. 와, 야, 크루이프니까 그냥 막 차시네, 이분. 근데 들어갈 것 같아, 크루이프니까. 와, 씨. 아래 열리고. 확실히 4141이라 사이드 작업이 되게 편해. 어우, 이걸 막아? 와, 탁 압박 벗겨놓고 슈팅까지 너무 좋았는데 이걸 막네. 돈나룸마인가? 그럼 막을만해. 아유, 어림없는 볼이었다 이건.
Nope.
야야, 아유, 씨, 이걸 이렇게 차냐, 드락슬러야. 위쪽으로. 야야야, 어우, 터치가. 나이스. 뒤로 주고. 굴리트 비어있잖아. 마무리까지.
뚝배기.
아, 좋았다.
근데 이분 지금 나랑 매칭되는 거 봐서 전 시즌 챔피언스이실 것 같긴 한데 MMR 지금 MMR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챔피언스 최고 티어가 최소 챌린지인 분들만 매칭이 되고 있기 때문에 90분만 되면 이래. 90분만. 딱 봐도 이건 뒤로 제치잖아. 이분 약간 심리전 거시는 게 뻔해. 딱 봐도 약간 보이는 그런 패스를 하셔갖고. 와, 이분 유효슛 빵개네. 와, 진짜 압도적이었구나 게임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최소 챌린지는 가실 것 같은데? 챔피언스 가시는 분. 이게 MMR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분들을 만난다. 근데 이런 분을 진짜 싹 압도적으로 이겨버렸네.